안녕하세요. 샌디에고 부동산 전문 에이전트 Nana Kim입니다. 오늘은요, 샌디에고의 학군 좋은 새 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요, 랜초 버나드에 위치한 single home이고요. 여기 학군은 파웨이 학군으로서 이렇게 샌디에고에서도 유명한 학군입니다. 이 집의 어, 사이즈는요, 이천이백팔십구 square feet, 어, 한국 평수로 따지면 육십사 평이 좀 넘고요. 어, 이 집은 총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요, 어, bedroom 하나와 full bath가 있습니다. 여기는 어, 이제 storage고요. 어, 계단 밑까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어, 공간이 있습니다. 바닥도 너무 좋죠. 여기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차고입니다. Two car garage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bedroom인데 여기는 오피스 공간으로 지금 이렇게 어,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어요. 원하시는 대로 어, 방을 쓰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bedroom이라고 할 수 있는 건 closet이 있는 room을 bedroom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full bath가 보이고요. 네, 바닥도 이렇게 타일로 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은 나가면은 어, backyard로 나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나가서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되게 공간을 되게 아기자기하게 꾸몄어요. 이렇게 크지는, 새 집들은 이렇게 어, backyard가 크지는 않지만 뭐 이렇게 대신 그래서 관리가 편할 수도 있어요. 그럼 main floor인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창문이 쭉 있어서 어, 그래서 집이 밝아요. 바닥도 요즘 인기 있는 floor, wood floor, vinyl plank예요. 진짜 wood는 아니지만요. 진짜 wood처럼 예쁘고 관리도 편하고요. 자, 여기가 메인 공간입니다. 네, 보통 이게 현대인들이 또 젊은 층이 좋아하는 구조입니다. 이게 발코니고요. 네, 거실, dining, kitchen. 네, 여기 뭐 식기세척기, 뭐 요거는 아, 이렇게 당겨, 이렇게 당겨 갖고서 이제 설거지 할 수 있고요.
여기 안에도 보면 garbage disposal, 가스레인지, 여기 안에 한번 열어볼게요. 팬. 네, 뭐 기본적 새 집에는 이런 게 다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오븐, 여기는 팬트리고요. 안에 공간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Lennar가 builder인 이 새 집인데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basic 어, 페인트 다 칠해져 있고요. 그 계단 살짝 올라가서 여기 half bath가 있습니다. 일 층에 full bath가 있었고 이 층에 여기 half bath가 있었고요. 총 bedroom이 네 개예요. 포 bedroom, 그 다음에 bathroom이 삼 점 오, full bath 세 개, half bath 하나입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 여기 방이 보이고요. 네, 창문이 넓어서 햇빛이 잘 들어오죠. 여기 벽에는 이렇게 업그레이드 한 거예요. 이렇게 벽지를 붙였고요. 여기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full bath가 있고요. 욕실, 그리고 여기가 master bedroom입니다. 네, 예쁘죠? 그리고 여기 master bath인데요. 꽤 사이즈가 커요. 싱크도 더블 싱크이고요. 바닥도 타일이고 toilet. 화장실 안에 이렇게 toilet을 어두운 색으로 칠하는 것도 예뻐요. 여기 샤워, 앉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는 walk-in closet입니다. 새 집은 거의 엘이디 라이트 위에 많이 있어서 뭐 에너지 절약도 되고 이게 집이 되게 환해요. 네, 여기 어, 여기 학교가 초등학교는 Willow Grove Elementary고요. 그다음에 중학교는 Oak Valley, 고등학교는 Del Norte High School입니다. 이 보면은 어, 전망도 좋아요. 뭐 위치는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이 집이 되게 huge deduction, 가격이 크게 디스카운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랜초 버나도 새 집이었습니다.